안녕하세요. 미장이의 하루 미장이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는 음, 세라믹 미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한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도료 어, 작업은 세라믹을 입히기 전에 곰보땜빵이랑 뚫림땜빵을 어, 꼼꼼하게 해야 세라믹을 발랐을 때 곰보라든가 또 곰보로 인해 흘러내리는 그러한 음, 상황을 방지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땜빵을 보다 좀 더 꼼꼼하게 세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세라믹을 입히고 있고요. 오늘 제이 형은 어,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오늘 어, 쉬고, 우리 두 형님들, 어, 형님들은 하부, 하부를 어, 작업하고 있습니다. 하부를 바르고 있고, 여기 안쪽은 이쪽 라인이 다섯 개 구멍인데 어, 완료를 했고, 어제 상부, 제가 어제 여기 천정 입혔고, 제이 형이 상부 하던 이제 하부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부지런한 우리 삼령이 형, 어, 별명이 코털미장으로 통하는데요. 현장에 최고 일찍 도착하고요. 우리 저랑 오래된 지인이신 우리 춘복이 형.
달인님은 몰탈이랑 세라믹이랑 어떤 게 더 나으세요? 작업하기가?
둘 다 좋습니다.
아, 둘 다 좋으세요? 이게 세라믹은 본드 기질이 있어서 조금 신경 쓰이죠?
네?
본드 기질이 있어서 조금 신경 쓰이죠?
그렇죠. 조금 아무래도 이 끈적거림이 있어서 좀 신경 쓰이죠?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장 근육을 많이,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네.
우리 삼녀 형님은 세라믹이 더 나셔요? 몰탈이 더 나셔요?
아, 우리 안 좋아요, 이거.
이거 안 좋아해요? 네. 고생하십니다. 난 세라믹 좋은데요? <laughs> 한, 한 이 년을 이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 세라믹이 익숙해졌어요. 이게 단점은 몰탈은 시야계를 보니까, 그죠? 이거는 그냥 줄기차게 발라야 되니까 장근육을 많이 쓰지. 그러니까 피곤함은 이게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어느새 이 세육손을 잡은 지 삼십사 년이 되었네요. 그 사이 우여곡절도 많았는데 어, 결국은 이렇게 미장이로서 어, 세육손을 잡고 현장에서 일을 할 때가 어, 최고 보람되고 어, 알찬 시간을 보낸다고 생각이 드네요. 어, 제가 처음 미장일을 할 때는 어, 일이 바닥에 도끼다시도 있었고, 뭐 계단 논수리 작업, 그 다음에 아파트 가면 댐바, 어, 일이 굉장히 난해하고 배우기가 시간적으로나 기술적으로 많이 소요가 됐었는데요. 지금은 음, 자나무 사용을 거진 안 하다시피 하고 코너에, 어, 코너 비드, 비드 작업이 많이 있는 만큼, 어, 또 지금 하는 세라믹은, 음, 더 단순하고요. 그래서 열정과, 어, 마음가짐만 제대로 갖는다면 충분히, 어, 짧은 시간에 습득을 할 수 있는데요. 물론 기술이 습득되기 전까지는, 어, 본인 노력이 필요할 거고요. 앞으로 이 미장공 대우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숫자는 딸리고 배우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어, 기술, 어, 엔지니어로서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어, 그런 직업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관심을 가지시고 한번 시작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어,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견출용 땜빵을 견출용 레미탈로 어, 땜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천정, 천정을 지금 해오고 있고요. 쭉 해오다가 이렇게 누더기처럼 집 뜯어먹은 것처럼 한 대는 꼼꼼하게 좀 세밀하게 떼우고 있고요. 우리 두 형님들은 어, 네 번째 구녕 땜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저기 다섯 번째 구녕 땜빵 마무리하고, 여기 복도 천정이랑 또 하부 천정 마무리하고 하부 때우고, 저쪽에 수로 있는 쪽 땜빵을 하면 이제 이어서 세라믹을 입힐 거고요. 요 바닥은 천상 나중에 이 홀, 홀 바닥이랑 또 저쪽, 어, 먼저 작업을 한 반대쪽 거기랑 같이 한꺼번에 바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더 춥고, 어, 그래서 이 안에는 다행히, 어, 작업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서 아주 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도 요게 고체 연료가 굉장히 의지가 되고, 어, 누가 특허까지 내서, 어, 잘 만들어서 그전에 액-, 액체 연료에 비해, 어, 안전성도 있고, 어, 굉장히 유용하게 동절기 작업하는데 이제 필수품이 된, 어, 그런, 어, 연료입니다. 음. 움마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덴조랑 상부 땜빵을 하는데, 어, 다시, 다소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땜빵을 꼼꼼히 해놔야 세라믹 마감이, 어, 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신경을 써서, 어, 땜빵을 하고 있습니다. 좀 녹화를 좀 한번 해볼까요? 움마를 높게 했는데도 키가 좀 짧아서 최대한 깡통을 놓고 해야 키가.
어, 피티 놓기에는 좀 애매하고 또 움마는 조금 낮아서 깡통을 놓고 작업을 하는데요. 굉장히 어, 안전 담당 관련되신 분들이 봤을 때, 어, 위험성을 경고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지만, 어, 그래도 깡통을 높은 게 아닌 낮은 깡통을 사용을 했고요. 보시면서, 어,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움마 작업은 항상 더 어, 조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작년 여름에 작업을 했던 곳인데 바닥을 음, 작업을 하네요. 그냥 단순히 모래가 깔리는 줄 알았더니 어, 자재를 넣고 어, 굉장히 복잡한 작업을 하면서, 저게 뭘, 뭐를 까는 걸까? 바닥에? 네? 반장님, 이 바닥에 까는 게 뭐예요? 네?
어떤 까만 거야? 아니면 뭐예요?
요거, 요거 밑에 까는 게 뭘 까는 거예요?
이게요?
무슨 작용을 해주는 거예요?
아, 이거 까만 거 우리 까는 거 설치하는 거 유공블록이라고요.
예, 예.
저게 일종의 물을 갖다가, 아, 정수기 아시죠?
아, 유공. 음. 예.
정수기의 필터 역할을 해가지고 걸러주는 거예요.
아, 필터 역할 걸러, 걸러주는 걸로?
예, 여기 이제 물을 쏟게 되면은 중간에 보면 이제 활성탄이라고 있어요.
음.
그게 이제 활성탄이 이제 수, 숯 종류거든요.
아.
그걸 채워서 걸러서 얘 이제 정화를 시키고 그걸 이제 밑으로 빼서 저, 저 수로로 빼는 거예요.
아. 음. 아, 그렇구나. 우리 이거 바를 때만 해도 밑에 단순히 모래, 모래만 깔린다는 줄 알았었는데.
아니에요. 모래 깔리는 거 활성탄 들어가야 돼요.
음, 아, 그렇구나.
저기 저 앞에 저기 저거 포장불 있는 거 있죠?
그런 역할을. 예, 예, 예.
이게 활성탄이에요.
아, 좋구나. 예, 고맙습니다. 아, 필터 역할을 해주는, 어, 이게 단순히, 어, 시민들에게 물 공급되는 그런 정수장이 아니네요. 다 과학적으로, 어, 해서 저게 필터 역할을 한다네요. 음, 사용한 몰탈 통정리를 하고 있고, 음. 안 붙을래나? 헐. <laughs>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일을 마치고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찾아서 전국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네.
밥을 먹는데 매일 소, 저녁에 소머리국밥 너무 질리고 맛이 없었는데 어떻게 또 우리 숙소 근처에 맛집을 찾아서 오늘 처음 와서 아주 맛있게 제육볶음을 먹고 있습니다. 어때요, 달인님? 그쵸?
아우, 오랜만에 먹을 만한 집에 왔습니다.
음식 맛있죠? 우리 또 모처럼 삼령형도 맛있다고 하네.
네. 음.
나와갖고.
우리 영철 씨 편집해요?
아, 음, 뭐 죄진 사람 아닙니다.
<laughs> 아니죠?
<laughs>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어, 어, 맛있네. 우리 사장님도. 여기 상호가 어떻게 돼요?
연꽃 밭집.
아, 수지 풍덕천동에 집에서 먹는 밥처럼 연꽃 밥집. 어, 정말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이렇게 맛있게 음식이 돼서 한번 수지 오실 일 있으시면 와서 한번 들러서 어, 드시면 정말 만족할 수 있는 모처럼 맛집을 찾았습니다.
건배.
한잔 할까요?
자, 건배합시다.
네.
아우, 야, 이 반찬이 이렇게 진수성찬이야. 음,
아, 맛있다 진짜. 그 이렇게 청국장까지.
음.
음, 청국장도 아주 입에 척척 달라붙네요. 헐.